자, 이제 우리 정상적으로 이제 플란, 안티파스토 전체 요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거 아세요? 파프리카인데 미니예요. 근데 씨가 없습니다. 근데 씨가 없는 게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여기 경기마트에서 이걸 사는데 늘 거기서 시켜요. 근데 어느 날 들어오더니 저기 셰프님 씨가 없는 건데 괜찮아요? 그래서 아, 더 좋죠. 이게 진짜 이거 잘라보면요, 이렇게 그냥 이렇게 미니 파프리카잖아요. 예. <laughs> 씨가 없어요. 너무 편리한 거예요, 이 요리하기가. 그리고 맵지도 않으니까 달고 이게 맛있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, 요게 두 개가 350g입니다. 한 번만 세척할게요. 요 플란을 하기 위해서는 구워야 됩니다. 씨가 없으니까 이게 배를 딸 필요가 없죠. 그리고 구워서 나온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후처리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굉장히 이제 그게 편리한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올리브유를, 올리브유 튜브가 여기 없네. 살짝 뿌릴게요. 왜 올리브유를 뿌리냐면은 이게 오븐에 굽잖아요. 근데 피부에 올리브유가 묻으면은 열이 오면 더 빨리 그 부분이 열 처리가 잘 되다 보니까 껍질도 잘 벗겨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요거를 180도 오븐에 약 15분에서 많게는 한 18분. 근데 이거는 15분이면 충분히 합니다. 예, 그렇게 굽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딱 나왔는데 꼭지만 따면 되겠죠. 요렇게. 그래서 이제 꼭지만 제가 따서, 꼭지를 따서 요 용기에다 그냥 넣겠습니다.
자, 요렇게 이제 이 안에 넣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달걀을 3개를 깨서 넣도록 할게요. 자, 달걀 3개, 약 150g 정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소금 3g. 근데 진짜 만들기 쉽죠, 이게. 진짜 굉장히 간편하잖아요. 그런데 아주 이쁘고 맛있는 요리를 저희가 해 먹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일단 1차적으로 요때 한번 갈고 나서 그리고 나머지 재료를 한 번 더 섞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요 미니 블렌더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살살 내려놓고요. 달걀의 액체가 있어야 가는데 훨씬 더 잘 갈리니까 살살 이제 잘 갈리죠. 색깔도 예뻐요. 잘 갈렸어요. 이렇게 일이 순조롭게 잘 되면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잠시 빼놓고요. 두 번째 재료, 2차적인 재료를 이 안에 넣도록 할게요. 리코타 200g을 넣을게요. 200g. 그리고 생크림 60g. 마지막 2차 모든 재료를 한 번 더 부드럽게 혼합을 하게. 이 재료를 다 한번 플러스 해보면은 토탈 그램이 한 650g에서 700g 정도 나옵니다. 그럼 우리가 one portion 1인분의 틀에 70g씩 담으면 10개가 나오겠죠. 700g이라고 한다면. 예, 그런 식으로 저희가 분량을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잘 갈렸어요. 자, 농도가 이렇게 걸쭉하니 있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농도가 이렇게 되직하지는 않아요. 약간 이제 생크림보다 조금 더 농후한 그러한 정도. 그 다음에 틀.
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틀을. 저희는 그냥 보통 판나코타 하는 이러한 알루미늄 틀에다가 버터를 바르고, 그러니까 여기 하나 제가 이렇게 이제 해놨잖아요. 여기 이 버터를 측면서부터 모든 부분에 이렇게 바릅니다. 그리고 안쪽에도 자, 이렇게 이제 버터를 바른 것을 제가 여기 빵가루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근데 빵가루가 곱죠. 예. <laughs> 이탈리아에는 다 이렇게 고운 빵가루만 있습니다. 우리 같은 거친 빵가루는 없어요. 예, 그래서 믹서기에 갈아야 돼요. 예, 요렇게 이제 요런 게 있는데 두 가지입니다. 요거를 또 팬에다 볶아서 브라운화 시켜놓은 고소한 빵가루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 중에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집어넣고 한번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털어내면 아주 잘 묻어 있겠죠. 예, 따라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요거를 이제 준비를 해 놓은 겁니다. 이게 하나당 70g 정도 이제 집어넣을게요. 자, 이렇게. 색깔 너무 이쁘다. 그리고 굽는 것은 역시 180도. 모든 요리는 거의 다 180도입니다. 180도인데 하나 좀 다른 것은 중탕으로. 중탕으로 굽습니다. 지금 몇 개가 나오냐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딱 7개, 제가 10개 정도 70g씩 나온다 그랬잖아요. 거의 다 나왔죠. 조금 모자라서 요거 미리 준비해 놓은 걸로 조금만 더 채워서 편리하죠.
다른 채소로도 하나요?
근데 요거 드셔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생으로 드시는 파프리카나 또는 익혀서 드셨던 파프리카보다 먹기가 훨씬 좋아요. 예, 그래서 절대 싫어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런 요리니까 제가 이거를 채택을 해서 이 클래스에서 하지, 만약에 별로 안 좋아하는 요리를 하면은요, 여러분들 표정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안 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물을, 근데 이 중탕을 하시는데 물을 많이 넣으면요, 요 용기가 위로 떠요. 예, 그래서 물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.
얘가 드라이 되지 않고 촉촉하면서 이쁜 색깔이 나게 부드럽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 수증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한 3분의 1 정도만 이렇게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. 17분. 그동안 소스를 만들게요. 자, 오븐에 넣겠습니다. 자, 요번에 우리 요 flan에 드실 콩 소스를 만들도록 할게요. 자, 냄비에다가 올리브유를 쪼까 넣고요. 그 다음에 양파 다진 거 넣습니다. 자, 양파를 볶으면서 그 다음에 요거 렌틸 콩입니다. 렌틸 콩. 예, 디벨라 제품인데 제일 맛있어. 내가 지금까지 항상 쓰는 거 중에서 가장 맛있습니다. 예, 렌틸 콩. 색이 나지 않게만 약불에서 천천히 숨을 죽여주세요. 아무래도 이제 이탈리아 제품이니까 또 거기에 맞게끔 이게 디벨라 게 참 맛있더라고요. 준비를 해놓은 육수 8온스 정도 넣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캔은 다 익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끓일 필요는 없어요. 자, 소금 약간 넣을게요. 자, 이제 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농도가 아주 좋습니다. 예, 잘 나왔어요. 자, 다시 팬에다가 제가 얘를 지금 더 곱게 부드럽게, 자, 요 등에 보면 딱껍질이 이렇게 필터 되죠. 예. 그리고 flan이 나오면은요, 조금 한 1분에서 2분 정도 휴지를 시킨 다음에 빼셔야 돼. 예, 바로 하시면은 안에가 조금 너무 부드러워서 중간이 똑 떨어져 나가거나, 예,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자, 요렇게 나왔습니다. 예쁘게. 그리고 물은 좀 남아 있어요. 그쵸? 물은 요렇게 좀 남아 있고 출렁출렁하죠? 예, 그리고 얘는 예쁘게 요렇게 되었고요. 혹시 잘 안 빠질 수도 있는 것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옆에를 이렇게 이제 훑어줘야 되는데 이게 잘 빠져요, 보통. 그런 의미에서 아, 잘 빠질 거야, 아마. 빠지겠지? 너 안 빠지면 죽어, 이제. 한번 해볼게요. 아우, 뜨거라. 모양을 조금 더 이뻤으면 좋기 때문에 한번 제가 요렇게 빠졌죠. 왜냐면은 약간 이제 저 구운 쪽이 위로 올라오는 게 더 이뻐서, 예, 살짝 색깔 예쁘죠. 아니요, 그렇게 뜨겁지 않아. 잘 나오네. 잘 나오는데 그대로 그냥 살짝 손 깨끗하니까 쏙쏙 빠지네.